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러한 관점에서 아까 전에 뭐예요? 유대인의 경륜에서 교회의 경륜으로 전환되고, 왕국 복음에서 은혜의 복음으로 전환되고, 자, 이것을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셔야 되는데, 이것을 염두에 둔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주의 깊게 봐야 될 사도행전에서 몇 가지 장들이 있어요. 자, 여러분들은 사도행전 총 이십팔 개 장에서 이 장들, 오늘 여러분들이 집, 제가 짚어드리는 이 장들을 반드시 유념하셔야 돼요. 이러한 경륜이 바뀌는 하나의 분기점이에요. 중요한 전환점입니다. 자, 우선 사도행전 이 장이 있어요. 이 장. 이 장에서는 누가 오십니까? 바로 성령께서 오셨죠. 성령께서 오심으로써 바로 뭐가, 뭐가 시작돼요? 교회가 시작이 돼요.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교회가 시작되는데 당시에 베드로나 야고보나 요한은 교회가 뭔지 몰랐어요. 그 당시의 상황에서는. 아, 우리가 교회 안으로 들어왔구나. 그리스도의 몸 안으로 들어왔구나. 이런 인지를 못했습니다. 이건 나중에 누구에게 계시가 되냐면 바울을 통해서. 이것을 여러분들이 아는 게 매우 중요해요. 자, 사도행전은 그렇게 쉬운 책이 아닙니다. 만만한 책이 아니에요. 예, 물론 우리가 후반부에 가게 되면 어떻습니까? 바울의 선교 여행을 통해서 많은 도전을 받아요. 거기서 많은 신학적인 교리들도 발견할 수 있어요. 우리가 풍성한 도전을 받을 수 있어요. 하지만 사도행전 일 장부터 팔 장까지는요, 그렇게 녹록한 장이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시간 배울 필요가 있는 거예요. 자, 이 장 여러분들이 하나의 분기점을 꼭 기억해 두세요. 두 번째는요, 바로 칠 장이에요. 칠 장. 자, 사도행전 이 장에서 교회가 시작되었지만 아무도 교회가 뭔지 모른단 말이에요. 교회가 아무도 뭔지 모르기 때문에 어느 누구도 은혜의 복음을 전한 사람이 없었어요. 베드로나 야고보나 요한이나 믿음으로 구원받아야 된다, 믿음만으로 구원받는다, 이런 말을 한 적이 없어요. 여러분이 한번 사도행전 이 장부터 칠 장까지 한번 쭉 찾아보세요. 없어요. 그래서 이 장부터 칠 장까지는 이 은혜의 복음이 안 나와요. 주로 왕국 복음. 그러면서 왕국 복음에는 반드시 뭐가 따라오냐면 표적들이 따라와요. 앉은뱅이를 치유하죠. 기적들이 나오죠. 이런 일들이 벌어진단 말이에요. 이건 결코 우리가 전하는 복음하고는 전혀 판이 다른 것이죠. 자, 이러한 내용들이 최소 어디까지 이어지냐면 칠 장까지 쭉 이어져요. 물론 칠 장 이후에 나오지만 주로 칠 장까지 여러분들 하나의 분기점을 또 끊으시면 돼요. 이 칠 장은 왜 중요하냐면 스테판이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거국적으로 민족적으로 뭘 전하는 장이냐면 왕국 복음을 전합니다. 은혜의 복음이 아닙니다. 천국 복음을 전해요. 스테판도 표적을 행했던 사람이에요.
근데 문제는 뭐죠? 이스라엘 민족이 이것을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것이 중요한 분기점이에요. 만약에 받아들였다면 상황이 달라졌어요. 교회 시대가 이렇게 길 수가 없어요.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에 이들은 마지막 그들에게 주어진 기회마저 버려버렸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께서는 경륜을 이제 교회의 경륜으로 바꾸십니다. 그래서 스테판이 순교하는 바로 그 자리에 누가 등장한 줄 아세요? 바울이 있는 거예요. 바울이 누구예요? 이방인을 위한 사도잖아요. 바울은 일 차, 이 차 선교여행을 떠나면서 어떻습니까? 은혜의 복음을 전합니다. 왕국 복음을 전한 적이 없어요. 이것이 우연이 아니란 거죠. 역사를 주관하신 하나님께서 이런 과도기적인 상황 속에서 마지막까지 이스라엘에게 기회를 줬지만 그것마저 거부했단 말이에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역사의 방향을 이제 바꾸시는 거예요. 이러한 전환기적인 책이 무슨 책이에요? 사도행전이라는 것입니다. 이걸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셔야 돼요. 자, 칠 장 매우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칠 장 이후부터 팔 장, 구 장, 십 장, 십일 장, 그리고 십이 장까지 쭉 이어져 가는데 바로 이 칠 장부터 십이 장까지는 좀 더 과도기적인 상황이 등장하는데 유대인 중심에서 교회 중심으로. 여기 좀 색깔이 좀 다르죠. 유대인 중심이 구약이었다면 바로 여기 이 장부터 십이 장까지 좀 약간 색깔이 좀 다르게 구분되는데 겹쳐 있죠. 좀. 과도기적인 상황들이 쭉 등장해요. 즉 유대인에 관한 내용도 있고 또 뭐도 있어요? 교회에 관한 내용도 등장한단 말이에요. 이게 섞여 있어요. 섞여 있으니까 사람들이 이걸 혼동하는 거예요. 그래서 십이 장도 하나의 분기점으로 끊으셔야 되는데 왜 그러냐면 십이 장을 기점으로 해서 사도 바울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선교 여행을 떠나게 되는 것이에요. 이 장, 칠 장, 십이 장. 제가 오늘 내일 지나다가 물어볼 겁니다. 예, 분기점이 되는 장 뭐냐고. <laughs> 여러분들 이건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사도행전을 공부하고 읽고 할, 이해할 때 아주 중요한 장이에요. 중요한 분기점이 되는 장입니다. 십이 장을 분기점으로 해서요, 우리는 두 가지를 좀 구분해 볼 수 있어요. 이걸 여러분들이 좀 아셔야 될 텐데, 이 사도행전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 하고 십삼 장부터 이십팔 장까지 이 다섯 가지 정도로 우리가 비교해 볼 수 있습니다. 우선 중심 인물이 달라져요. 십이 장을 기점으로. 십이 장까지는 베드로가 중심입니다. 베드로는 유대인을 위한 사도였어요. 물론 베드로는 나중에 코넬료를 만나면서 아, 이방인도 믿음으로 구원받는구나, 이걸 알게 돼요, 나중에. 하지만 처음부터 알았다는 게, 알았던 게 아니에요. 처음에는 주로 유대인들을 위해 사역하면서 어떻습니까? 왕국 복음을 전했단 말이에요. 하지만 나중에 하나님께서 점차 계시, 진전된 계시를 보여주면서 베드로도 깨닫게 되는 거예요. 서서히. 그런데 십삼 장부터는 달라져요. 누가 중심이냐면 베드로는 더 이상 안 나와요. 바울이 전면에 등장합니다. 바로 교회의 경륜으로 완전히 역사의 방향이 바뀌어버리는 것이에요.
두 번째, 중심 대상이 유대인들에서 이제는 주로 이방인들. 예, 물론 이방인들이 이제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으니까 당연히 교회가 되겠죠. 자, 중심 교회는 처음에는 예루살렘 교회예요. 자, 십이 장까지는 예루살렘 교회가 주축이에요. 우리가 내일 보겠지만 예루살렘 교회, 초대 예루살렘 교회의 모습은 오늘날의 우리의 교회의 모습과 약간 달라요. 초대의 모습은, 십이 장까지의 모습은 주로 유대인적인 교회. 성전에서만 모이고 돼지고기도 안 먹고 표적들도 보게 되고 이런 모습들을 보게 되는 거예요. 우리와는 다르죠. 하지만 십삼 장부터는 누가 등장하냐면 안티옥 교회가 등장하죠. 사도 바울이 안티옥 교회를 중심으로 해서 선교여행을 떠났다가 돌아오고 이렇게 하잖아요. 안티옥 교회를 중심으로 갑니다. 특징을 보게 되면 사도행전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는 유대인들이 복음을 거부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사랑하셨고 또 그들에게 마지막 기회를 줬지만 그들은 거부한단 말이죠. 그러나 이방인들이 이제 그 복음을 받아들임으로써 이방 교회가 태동하게 되는 것이죠. 그 결과로 왕국은 연기가 돼요. 그래서 사도행전 칠 장이 매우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리고 예, 교회 시대의 교리가 하나씩 확립이 됩니다. 왜 그러냐면 사도 바울이 선교 여행을 떠나는 가운데에 로마서부터 빌레몬서를 기록하게 되는 거예요. 이 기간 동안. 그래서 교회 시대의 교리가 확립이 되죠. 이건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어디에서도 이건 배울 수 없어요. 예, 여러분들 여기에서만 사실은 이 과도기적인 경륜의 특징들을 보는 것이에요. 사도행전을 제대로 배울 수 있는 시간입니다. 특히 이 십이 장을 분기점으로 해서 이 두 가지로 구분된다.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것은 어, 이 시간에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집에 가더라도 이걸 아예 외워버리세요. 아예 기억해 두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도행전의 감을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어느 누구 앞에서도 이렇게 설명할 수 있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자, 십이 장 매우 중요한 분기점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십이 장을 기점으로 해서 이러한 변화들이 생기는 것이고요. 그런 가운데요, 또 하나의 중요한 분기점은 십오 장이에요. 십오 장에는요, 예루살렘 회의가 열리게 되는데 이때에 아주 중요한 교리 하나가 확고하게 딱 정립을 시킵니다. 뭐냐면 믿음만으로 구원받는다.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하나님은 차별을 두지 않았다라고 아예 탕탕탕 못을 박아요. 자, 십오 장 이전까지는 사람들이 혼란스러울 수 있어요. 과도기적인 상황 속에서 어, 어떨 때는 왕국복음을 전하고 어떨 때는 은혜복음이 전파되고, 자, 이런 상황에서 이제 경륜이 확 바뀌었다는 것을 예루살렘 회의를 통해 탕탕탕 정립이 돼버려요.
그래서 이 회의를 통해서 편지를 쓰죠. 여러 이방인 교회들에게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편지를 써서 알립니다. 아주 중요한 장이에요. 십오 장. 자, 기억해 두세요. 이 장, 칠 장, 십이 장, 십오 장. 어렵지 않으시죠? 그리고 십오 장을 이제 기점으로 해서 이제 널리 이방인들에게 본격적으로 은혜의 복음이 확산됩니다. 그러면서 사도행전 이십팔 장까지 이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은혜의 복음이 이방인에게로 확산된다는 것입니다. 자, 중요하죠? 이 내용을 좀 정리하면 사도행전은 교리서가 아니라 그랬어요. 역사서입니다. 그래서 유대인의 마지막 왕국을 거부하는 거예요. 언제, 언제 거부했다 그랬죠? 사도행전 칠 장에서 스테반 설교를 거부한 것이에요. 그러면서 사도들의 행적이 어떻게 변화되었고, 사도들의 행적은 처음엔 누구 중심이었어요? 베드로 중심. 그 다음엔요? 바울 중심으로 바뀌어가는 것이죠. 그러면서 교회가 하나씩 이제 태동하는 그런 모습을 다룬 역사서다. 이것이 지금까지 사도행전의 전반적인 개요의 핵심이에요.